너구리라면.
안녕하세요.
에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아, 붙였다! 뛰어! 아!
뒤짐.
<laughs> 아, 안 맞았다. 어?
아! 아! 반샷!
아깝게. 하지 말라고. 야, 돌 안 하냐? 하네.
왜?
야, 너 이거 오늘 안으로 올려줘.
왜?
영상 보게.
어.
우진짜 붙였다! 뛰어. 막.
저걸.
<laughs> 야, 이거 개재밌는데?
아, 그것 그만해, 좀. 그만 묻혀.
이거 개재밌는데? 역관광을 하면 되지.
어디냐, 그거.
아, 못 붙였다. 아! 이판 못 붙였다. 아, 이번엔.
그만 붙일라 해.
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이거 개재밌었는데.
빌어먹을 새끼.
근데 개재밌어, 이거. 피기뱅 개재밌음.
뒤져.
어디 가냐? 나 여기 있는데.
너 왜 거기 있어? 난 뽀록의 매니어.
에?
요즘 클래스. 약하다.
안 밟냐?
왜 밟아?
아. 우와. 야! 야! 아싸. 야. 야.
아, 짜증나.
야, 너는 굴렁까지 있는데.
시끄러.
오, 방금.
너.
아, 아니다. 장전 중임. 안 돼.
특별히 밟아줄게.
특별히 밟아주는데?
밟아주면 니가 뭐 이쯤 때릴 거잖아.
아! 예감.
이대로 무승부만 만들자. 무승부만.
내가 무슨 거 만들어줄 것 같냐. 자, 일단 포 한번 날려주고. 아, 진짜, 쎄.
나이스! 이게 바로 패줌의 클래스입니다.
아, 아, 야, 밟아줘.
싫어! 내가 진짜 늑판할 수도 있었어.
아, 씨.
근데 니 같은 녀석은 좀 없애줘야지.
수고요. <laughs> 여기서 일단 때려줘, 때려줘.
안 돼!
내가 태어나. 난 여기 있어.
어딨어?
야, 튀어.
응, 수고.
쳐. 아, 까비.
도망쳐.
아, 야, 아, 이겼다. 아, 이거 이겼다.
뭐냐.
아, 역전극.
아. <laughs> 역전은 나야. 내가 계속 땄잖아.
야, 이거 올려. 개재미다, 이거. 개재미.